대기업 다니는 김부장 이야기 요즘 너무 재밌습니다. 직장 생활을 해본 사람이라면 공감해서 우러나오는 다양한 감정들이 있을 텐데 저도 굉장히 공감됩니다. 최근에 대리운전을 하다 단독사고가 발생하는 장면이 있었는데요. 오늘은 이 상황에서의 보험 보상 관계를 설명드리겠습니다. 요즘 대리운전 정말 많습니다. 이 과정에서 보험 보상이 어떻게 되는지 알지 못하면 큰 어려움에 처할 수도 있기 때문에 오늘 이 내용 꼭 알아두시면 도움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바로 드라마 속 상황으로 가볼까요? 드라마에서는 김 부장이 대리운전을 하던 도중 실수로 길가의 공사 시설물과 충격하면서 김 부장 그리고 뒷자리에 앉아있던 차 주인인 승객 그리고 차량과 시설물 일부가 파손되는 사고가 발생합니다. 여기서 약간 정리를 할게요. 차 주인이자 승객이었던 김 부장 입장에서 승객인 사람, 이 사람을 편의상 차주라고 하겠습니다. 차의 주인. 여기서 보상관계를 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우선 차주 입장에서 자신이 가입한 자동차 보험이 있겠죠. 이 중에서 보상받을 수 있는 내용이 있을까요? 여기서 먼저 전제할 사항은 대부분 현실에서는 자동차 보험을 가입하면 뭐 부부 한정 특약이라든지 아니면 자기 혼자 한다든지 아니면 가족으로 하는 이 한정 특약을 가입하게 됩니다. 그래서 실제 상황에 최대한 가깝도록 하기 위해서 현재 상황에서는 그 차주가 부부 한정 특약을 가입했다고 가정을 할게요. 자, 그럼 다시 사고 상황으로 돌아가서 차주가 다쳤고, 그 다음에 김 부장도 다쳤고, 그 다음에 시설물을 망가뜨렸고, 자기의 차도 이제 부서진 상황에서 이 차주의 자동차 보험으로 보상받을 수 있는 게 있냐라고 한다면 보상받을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. 자, 왜일까요? 비록 대리운전이긴 하지만 자신의 차량이고 또 자신도 탑승을 해 있었는데 어떤 보상도 받을 수 없었던 이유는 바로 보험약관의 내용 때문입니다. 대리운전 기사가 차량을 운전하다 사고가 발생했으니 교통사고는 맞죠. 이건 이견의 여지가 없습니다. 다만 차주 입장에서 자기 신체 사고 보상을 받을 수 있냐라고 한다면 부부 한정 특약의 내용에 걸려 보상을 받지 못하게 됩니다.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부부운전자 한정운전 특별약관을 가입하면요. 대부분 설정이 돼 있는 이 약관을 가입하게 되면 피보험자 외자가 이 차를 운전하면서 발생한 사고에 대해서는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다고 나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대리운전기사가 운전을 하다가 사고가 난 상황은 이 특약에 위배돼서 보상을 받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. 그렇다면 다친 차주 입장에선 아예 보상을 받을 수 없는 걸까요? 교통사고니까 작은 사고가 아니라서 굉장히 억울할 텐데 말이죠. 이때도 좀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바로 김 부장, 즉 대리운전기사가 가입한 자동차 보험에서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
대리운전기사의 입장에서 차주는 대리운전의 승객이기도 하죠. 따라서 대리운전기사 자동차 보험의 대인배상으로 보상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. 또 대리운전을 한 기사 자신도 다쳤을 텐데 이 부분도 역시 대리운전 자동차 보험의 자기 신체 사고에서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한편 차로 시설물을 충격하여 시설물도 복구를 해야 되겠죠. 엄연한 손해가 발생한 건데 이 부분도 대리운전기사가 가입한 자동차 보험의 대물손해에서 보상이 됩니다. 자, 이야기를 정리해 볼까요? 대리운전 상황에서 사고가 발생한 경우 차주의 자동차 보험은 책임이 면제되고 반면 대리운전 기사가 가입한 자동차 보험에서 보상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. 오늘의 배울 점, 대리운전을 할 때는 꼭 대리운전 기사용 자동차 보험이 가입되어 있는지를 확인해보고 이용하자. 자, 그러려면 너무 많이 취하면 안 되겠죠. 그래서 술을 드실 때에는 적당히 이 사람이 대리운전기사 자동차 보험은 가입되어 있는지 정도는 좀 확인할 수 있는 정도로 적당히 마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도움이 되셨나요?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도 더욱 재미있는 보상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